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영상 매직에덴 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업비트 기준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천오백십오 원 정도에서 거래 중인데, 자, 매직에덴 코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난주에도 올려드렸죠. 계속해서 매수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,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메인 코인이 지금 천천히 완만하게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메인 코인들 자체가 완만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여기서 추가적으로 뭔가 크게 갈 만한 모멘텀은 좀 부재한 상황입니다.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좀 보게 된다면 이제 이런 메인 코인들이 조금 이제 박스권으로 횡보를 할 때 이런 매직에덴 같은 코인들이 갑작스럽게 또 시세가 분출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겠죠. 지금부터 계속해서 주목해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어, 단기적으로 대량 거래들이 좀 뭐 터지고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어, divergence가 정말 여러 차례나 나왔는데 주봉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좀 큰 그림 보면요, 과매도권, 알에스아이 과매도권에서 좀 움직이고 있죠. 거의 끝자락, 하락 파동의 끝자락이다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일간상으로 보게 된다고 해도 지금 divergence가 벌써 어, 네 차례 사중 상승 divergence가 출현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출현했기 때문에 혹시나 여기서 주가 자체가, 코인의 주가 자체가 약간 한 천이백 원까지도 좀 약간 좀 밀릴 가능성도 있는데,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아무것도 살 수가 없겠죠. 어쨌든 간에 좀 눌림이 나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구십구 일선 중기 이동평균선이 완만하게 정배열을 전환하기 직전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중요한 건 지금은 조금 재미없을 수 있지만 미리 이런 이제 코인들을 들어가게 된다면 충분히 또 성과가 나올 수가 있다는 점이겠죠. 가장 근데 좀 빠르게 좀 보실 분들은요, 아래쪽 거래대금이 크게 한번 동반되는 흔적들이 좀 나오게 됐을 때 그때가 우리가 뭔가 매수할 수 있는, 돌파할 수 있는 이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다는 점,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어, 매직에덴 코인 지금도 매수가 가능하고요. 뭐 천삼백 원까지 밀릴 때마다 분할로 모아가신다면 좀 크게 갈 수 있는 코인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요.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서 매직에덴 코인으로 잘 매집을 하셔서요, 잘 모아 가셔서 꼭 큰 수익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